처음에는 학생 측에서도 이제 기숙사 사는 분들의 경우에는 청소가 안 되거나 이렇게 파업을 하시면서 저희도 생활에 어려움이 좀 많긴 했거든요. 그래서 불편하다고 생각을 했었는데
아, 고소한 학생 우리 조합원들은 하나도 미워하지 않아요. 학생이 또 학생인 만큼 또 공부를 또 해야 되기 때문에 그거 다 이해하고, 아, 학교가 이런 이슈가 이렇게 많이 있는데 지금 하루 빨리 이 해결을 해줬으면 어, 그거 부탁드립니다. 학교에다가.
학생들도 함께한다. 노동 존중.
사실 학생들 사이에서도 이렇게까지 했어야 됐나라는 의견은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.
음.
제 주변 불편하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학교라는 곳이 학생들한테는 교육의 공간이지만 노동자분들에게는 또 직업 생활을 하시는 공간이기 때문에 여러 집단들이 서로 이해관계를 배려하는 모습이 더 필요하지 않나라고 생각해요.
음.
이렇게 법적인 쪽으로까지 진행을 할 필요까지는 없었다라는 의견이 많은 것 같습니다.
권리를 지키기 위해서 시위를 하고 투쟁을 하는 거는 정당한 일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는데, 형사 고발까지 하는 거는 굳이 이렇게까지는 안 해도 될 일인데, 학습권이 침해된다고 이제 말씀을 하시면서 이제 형사 고발 같은 거 하셨는데, 저도 중앙도서관에서 공부를 많이 하는 편인데, 저는 개인적으로는 딱히 그렇게 시위를 하실 때의 그런 소리도 거의 도서관 안에서는 많이 거의 안 들리는 편이었고, 어, 우리나라가 좀 학교에서도 그렇고 초중고등학교부터 해가지고 노조라든가 그런 노동자에 관해서 배우는 게 좀 이렇게 저도 많이 그쪽에 대해서 어, 배우질 않았어가지고 어, 구체적으로 자세하게 알지 못하기 때문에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았나. 교육이나 또 그런 토론의 장을 통해서 서로 의견을 좀 더 직접적으로 만나서 교류하고 그런 교육이 있었으면은 조금 더 서로의 입장을 이해할 수 있는.
아무래도 학교 측에서 노동자분들과 좀 소통의 기회를 많이 마련을 하는 게 무엇보다도 우선되어야 할 것 같고, 학생분들이나 이런 다른 교직원, 학교에 있는 분들도 노동자분들의 입장에서 어떻게 하면 서로가 더 조화롭게 생활할 수 있는지에 대해 고민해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학생들도 함께한다. 노동 존중 실현하라. 학생들도 함께한다. 노동 존중 실현하라. 노동 존중 실현하라.
십오 년이 된 학교입니다. 십오 년 동안 한 번도 이 점심 집회를 안 해본 때가 없.